의지박약 살찐 다이어터 스위치온 스타트. 이 일차 출근하자마자 삶은 계란 하나. 오늘의 첫 쉐이크도 먹어줍니다. 고작 이 일인데 일주일이나 된 것 같아요. 삼 주만 힘내자고. 점심시간엔 갑자기 위가 쓰린 느낌이라 밥 안 먹고 그냥 잤어요. 일어나서 계란 하나 먹어주고 두 시간 뒤에 하나 더 먹어줬어요. 그리고 세 시쯤 넘어서 두 번째 단백질 쉐이크 먹었습니다. 이렇게 탁탁 쳐줘야 잘 털어져요. 단백질 쉐이크 이전에도 왕창 사두고 안 먹은 게 아직도 있는데 음, 역시 저작 운동을 하고 싶어요. 그래도 이건 알갱이가 조금 있어서 아주 다행이에요. 오늘도 커피 대신 얼그레이 티 골랐고요. 과자 유혹을 이기고 퇴근. 집 오자마자 허용 음식인 닭가슴살 먹어줬어요. 어제 급하게 몇 개 주문했는데 역시 한트버거 닭가슴살이 최고. 오늘 저녁은 닭가슴살로 끝! 단쉐는 물이네요. 너무 피곤한데 오늘 활동량이 너무 적었던 것 같아 걸으러 나왔어요. 느릿느릿 사십 분. 그래서 오늘의 몸무게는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.